안녕. 여러분, 오늘은 생각보다 더 금방 가지고 온 패션하울 영상입니다. 제가 패션하울 영상을 찍은 지 정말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또 가지고 와봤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그냥 패션하울 말고 갓성비 패션하울입니다. 그래서 십만 원 언더, 진짜 비싸도 십오만 원 언더로 구매할 수 있는 갓성비 아이템들을 한번 쫙 모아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오늘은 지그재그부터 에이블리 아니면 스파 브랜드 그리고 이십구 센티미터까지 좀 다양한 플랫폼들에서 예쁘면서 질까지 좋은 근데 저렴한 애들로만 이렇게 모아서 가지고 와봤으니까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바로 시작해볼게요. 가장 먼저 가지고 온 거는 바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오프숄더 티셔츠입니다. 얘는 LETTERFROMMOON 제품인데요. 요게 제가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보고 요 코디 착장이 너무 예뻐서 요대로 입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었는데 세상에나 배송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얘도 거의 한 달 가까이 해서 받은 것 같은데 요게 생각보다 코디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인기가 많은 거에 비해서는 코디가 쉽지 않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입는지 한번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첫 번째로 가지고 와봤어요. 일단 얘는 이렇게 한쪽이 어깨가 내려가는 one shoulder 티셔츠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LETTERFROMMOON 로고가 싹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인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오버핏이에요. 입으면 되게 축 떨어지는 핏인데 소매도 엄청 거의 손을 다 가릴 정도로 내려오고 전체적인 길이도 꽤 길거든요. 그래서 자칫 잘못 코디해서 입으면 약간 추레해 보일 수도 있는 그런 옷이기 때문에 코디를 정말 잘해줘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타이트한 숏팬츠랑 입었을 때 제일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입어봤는데 그냥 딱 너무 후질근해 보이지 않으면서 편안하게 입기 좋은, 꾸안꾸로 입기에 좋은 그런 맨투맨이에요. 약간 편안하게 나가고는 싶은데 뭔가 추리닝 느낌은 내기 싫다. 그럴 때 손이 자주 가는 옷이거든요. 그리고 이 소재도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그래서 더위 안 타시는 분들은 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맨투맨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오래 기다리긴 했지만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완전 만족하는, 뭔가 캐주얼하면서도 여리여리한 느낌이라서 완전 제 스타일 백 퍼센트. <laughs> 그래서 이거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옷이고 여기다가 같이 매치해준 바지는 에이블리에서 구매한 바지인데요. 그냥 이런 검정 색깔의 완전 타이트한 숏팬츠를 입어줬어요. 요거는 MODIMOOD 제품이고 하이 웨이스트 바지거든요. 근데 이게 얘가 하이 웨이스트라서 요 밑 위가 진짜 길어요. 그래서 입으면 거의 배꼽까지 올라오는 되게 안정적으로 <laughs> 허리를 잡아주는 그런 바지거든요. 근데 기장은 좀 짧긴 한데 한 십 년 전에 입었던 그 기억을 돌려봤을 때 그때 그 시절 입던 그런 숏팬츠보다는 조금 더 긴 느낌? 근데 그래도 일단 엄청 짧긴 합니다. 그래서 이 맨투맨이랑 더 잘 어울리는 거거든요. 약간 하의실종 갈랑말랑한 느낌으로 입어줘야 이런 코디의 무드가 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정말 정말 좋아하는 코디고 여러분들한테 가장 먼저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가지고 온 거는 이런 앞에 왕 리본이 달려있는 것만 같은 나시 블라우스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앞에 리본이 되게 커다랗게 붙어있는데 이게 따로 붙어있는 게 아니라 이 옷 자체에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뭔가 달랑달랑거리거나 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패턴처럼 어우러져 있는 그런 디자인인데 이제 리본 끈만 되게 왕따시만하게 이렇게 내려와서 포인트는 줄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근데 저는 얘가 색깔이 완전 그냥 밝은 화이트 IVORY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살짝 더 노란기가 도는 옐로우 IVORY 느낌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당황하긴 했지만 그래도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괜찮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핑크색도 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핑크색을 사세요. 뭔가 느낌상 핑크색이 더 예쁠 것 같아요. 하여튼 <laughs> 이것도 이렇게 입어봤는데 얘는 여기 앞에가 생각보다 꽤 많이 파이고 뭔가 속살이 많이 보이거든요. 소재 자체가 되게 얇은 샤 느낌? 이렇게 비쳐요, 좀. 그래서 속에다가 나시를 입어도 좋은데 저는 그냥 일자 나시 입으면 살짝 밋밋할 것 같아서 이런 약간 레이스 나시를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요. 요거는 VERISH 나시입니다. 이건 그냥 이렇게 속에 패드가 붙어있는 일체형 나시예요. 그래서 따로 속옷을 착용하지 않아도 되는 제품이라서 이런 나시 같은 거랑 레이어드해서 입었을 때 속옷끈도 안 보이고 뭔가 이런 프릴이 살짝 레이어드 된 것도 되게 예쁘면서 너무 딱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이 블라우스 앞이 살짝 V자로 파져 있는데 이 VERISH 나시도 이렇게 좀 V자로 파져 있어가지고 이 쉐입이 딱 잘 맞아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잘 조합했다 라고 생각하는 옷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여름 느낌 물씬 나는 딱 시원하면서 여리여리하면서 데이트할 때 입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코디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같이 매치해준 바지는 바로 요건데요. 요거는 제가 쇼츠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 바지인데 얘는 BLACKUP 제품이고 이렇게 뒤에 포켓이 달려있는 그런 바지예요. 그래서 엉덩이 쉐입이 살짝 잡혀서 뭔가 전체적인 라인이 더 예뻐 보일 수 있는 그런 바지인데 되게 밝은 연청 컬러거든요. 밝은 연청 컬러에 가운데 워싱이 더 밝은 색으로 이렇게 샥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다리도 얇아 보이고 부츠컷으로 떨어지는데 이 부츠컷 핏이 진짜 예술입니다. 제가 근래 샀던 부츠컷 팬츠 중에 핏이 제일 예뻐요. 뭔가 이 허리부터 아래로 떨어지는 라인도 진짜 예쁘고 이 기장이 너무 딱 좋아. 제가 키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이런 청바지를 사면 무조건 줄여야 되는데 요거는 딱 줄이지 않아도 살짝 간당간당할 정도로 떨어지는 기장. 그래서 저처럼 키가 그렇게 크지 않은 분들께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바지입니다. 아, 그냥 얘는 핏이 그냥 미쳤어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완전 이거 무조건 사야 돼요, 여러분. 무조건, 무조건. 진짜 완전 완전 너무너무 강추하는 바지입니다. 그래서 이 바지로 코디를 하나 더 말아가지고 왔는데요. <laughs> 살짝 비슷할 수는 있지만 디테일이 좀 달라요. 요런 면 소재의 블라우스랑도 진짜 예쁘거든요. 이거는 브랜디멜빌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이 블라우스는 되게 여기저기 많이 추천템으로 올라오는 좀 유명한 블라우스인 것 같아요. 그 매장에 딱 갔을 때도 되게 앞쪽에 메인에 걸려 있었고 그래서 입어봤더니 핏이 기가 막힙니다. <laughs> 여름에 이런 딱 면 소재의 화이트 블라우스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진짜 활용도 높게 입기가 좋거든요. 딱 바다 같은 데 갈 때, 그럴 때 휴가룩으로 입어도 너무 좋고 여름에 꼭 사야 하는 기본템 중에 하나인 느낌이에요. 진짜 너무 예뻐요. 근데 브멜 가면 요거랑 되게 비슷한 블라우스들이 되게 많거든요. 요게 제일 예뻐요. 약간 진짜 옅은 세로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 요거. 요게 딱 이렇게 가슴 밑에 부분 싹 잡아주면서 요게 이렇게 딱 떨어지고 너무 애기 같지 않으면서 여름에 교복처럼 입을 수 있는 완전 데일리 블라우스여서 진짜 진짜 추천드립니다. 완전 강추. 그리고 BRANDYMELVILLE 얘기 나온 김에 제가 브랜디 멜빌에서 나시도 하나 샀거든요. 근데 요것도 되게 예뻐가지고 코디로 한번 싹 조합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일단 요 나시, 요거는 이렇게 차콜 컬러에 세로 골지가 들어가 있는 나시인데 이렇게 가장자리에 약간 베이지 컬러? 좀 IVORY 베이지 컬러로 프릴이 이렇게 싹 달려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 뭔가 이 프릴이 없었으면 그냥 사실 이렇게 귀엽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근데 요게 딱 그 여름의 무드를 잘 살려주는 것 같아요. 핏도 엄청 타이트하지 않고 살짝 여유 있는데 그렇다고 너무 헐렁하진 않아서 좀 말라 보이는, 그리고 기장도 딱 너무 적당한 짧지 않은 그런 기장이라서 여기저기 매치하기 너무 괜찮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치마에다가 매치를 해줬지만 그냥 추리닝에다 입어도 되게 예뻐요. 여름용 나시 찾는다면 이것도 되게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같이 저는 이 치마를 같이 입어줬는데 요거는 MUSINSA STANDARD 제품이거든요. 요건 제가 MUSINSA STANDARD 그 매장 지나가다가 한번 구경할 겸 둘러봤는데 이 치마가 꽤 괜찮아 보이길래 입어봤더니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결제를 갈겨버린 제품입니다. 요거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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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은 그런 흑청 데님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엄청 짧아서 이렇게 속바지가 속에 달려있어요. 이렇게 속바지가 달려있는데 이게 워낙 진짜 거의 핫팬츠급으로 짧다 보니까 속바지가 있어도 이렇게 살짝 보여요. 근데 요즘에 속바지가 보이게 입는 옷이 좀 유행이라서 이것도 그런 느낌으로 나온 건지 <laughs> 아니면 그냥 너무 짧아서 이게 어쩌다가 보이게 된 건지 이 의도는 잘 알 수 없겠지만 일단 그냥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들고 와봤습니다. 이런 짧은 미니스커트들이 거의 허리가 되게 큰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는 핏이 뭔가 어정쩡하게 골반이 더 좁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스커트들이 많거든요. 특히 이런 H라인 스커트들은. 근데 얘는 딱 허리 조여주고 골반으로 내려올수록 이렇게 살짝 퍼지는 듯한 그 실루엣이 입었을 때도 유지가 돼가지고 이, 이, 이 엉덩이 라인이 진짜 예뻐 보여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진짜 깔별로 쟁일까 고민을 하다가 참고 얘만 데려오긴 했거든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베이직한 이런 데님 스커트 찾고 계신다면 MUSINSA STANDARD 괜찮더라고요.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진짜 가볍게만 설명하고 넘어가자면 여기다가 같이 입어준 검정색 가디건은 요거거든요. 이거는 OURCABINET calm slim 가디건인데 이거 제가 작년부터 다여섯 번은 영상에서 <laughs> 소개한 것 같아가지고 좀 민망해서 오늘은 소개를 안 시켜드릴까 하다가 이거 입고 오는 날에는 질문이 진짜 항상 엄청 많아가지고 그냥 이것도 짧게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요거는 진짜 그냥 엄청 얇은 완전 속이 다 비치는? 이렇게 얼굴 거의 제 실루엣 다 비치죠? 이 정도로 완전 얇은 여름용 가디건이에요. 그래서 사란타템으로 정말 추천드리는 가디건인데 그렇게 좀 타이트한 핏이 아니어서 여름에 여기저기 입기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IVORY랑 블랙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작년부터 정말 정말 잘 입어가지고 약간 여름 가디건 찾는다면 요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정말 잘 입었고 올해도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요런 약간 부클 소재, 이런 여름 딱 생각나는 소재의 니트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얘는 MATINKIM 제품이고 저는 오프라인에 그냥 MATINKIM 매장 갔을 때 구매를 해가지고 왔어요. 근데 살짝 크롭한 기장감에 이렇게 넥라인이 꽤 넓어서 한쪽으로 어깨를 드러내서 입는 게 예쁜 그런 니트입니다. 여기 밑단도 이렇게 허리 부분 딱 잡아줄 수 있게 짜임이 다르게 되어 있어서 전체적인 실루엣도 되게 예쁘고 무엇보다 소매가 길어요. 그래서 너무 제 스타일. 이거는 넥라인이 넓어서 이렇게 보트넥으로 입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보트넥보다는 한쪽 어깨를 그냥 내려서 입는 게 훨씬 예뻐서 그런 식으로 입어주고 있고 딱 여름 하면 생각나는 무드잖아요. 뭔가 이런 라탄 재질. <laughs> 라탄은 아니지만 라탄 재질. 휴가 갔을 때 입기 진짜 예쁜 느낌인 것 같아요. 딱 여름 하면 한 번쯤은 입어줘야 하는, 여름에 꼭 이런 느낌의 옷을 하나씩 사게 되더라고요. 이런 느낌의 옷은 여름에만 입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딱 휴가 갔을 때 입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그냥 저처럼 이렇게 청치마에다가 입어도 되게 예쁜데 여기에 같이 매치한 청치마는 지그재그 모어라운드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이게 엔터 A라인 뭐 맥시 스커트 뭐 이랬던 것 같은데 맥시 스커트인 만큼 진짜 길어요. 근데 제가 요거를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보통 롱한 청치마는 거의 다 이렇게 H라인 일자 핏으로 떨어지는 치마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A라인으로 떨어져요. 이렇게 중앙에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으니까 딱 입었을 때 아래 하단에 이렇게 주름이 싹 들어가는 게 너무너무 예쁘고 이런 워싱도 진짜 이렇게 짙게 딱 들어가 있어서 되게 말라 보이는 느낌을 주는, 이게 맥시 스커트라고 해서 좀 애매하게 길면 오히려 더 짤뚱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완전 길어요. 진짜 <laughs> 완전 길어서 다리가 훨씬 길어 보이는 느낌? 그래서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스커트입니다. 제가 이런 롱치마를 잘 안 입어서 꽤 오랜만에 구매해본 치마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요. 진짜 강추. 이제 가장 마지막으로 가지고 온 코디는 바로 이 코디입니다. 요거는 제가 얼마 전에 행사 갔을 때 이렇게 입고 갔는데 되게 무늬가 많아가지고 <laughs> 살짝 더울 수 있지만 그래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이렇게 안에 입어준 원피스는 자라 원피스고요. 요건 이렇게 화이트 컬러의 나시로 되어 있는 원피스예요. 근데 이게 소재가 진짜 좋아요. 진짜 탄탄해. 정말 제가 근래 본 원피스 중에 제일 소재가 좋아요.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 디자인도 이렇게 가슴 밑부분 한번 딱 잘라주고 그 밑에부터 바깥으로 좀 에이라인 느낌으로 퍼지는 베이직하면서 고급스럽고 너무너무 예쁜 원피스입니다. 근데 단점은 이게 어깨가 진짜 길어요. 그래서 그냥 입으면 이렇게 가슴이 다 보여가지고 저는 일단 급한 대로 이렇게 옷핀으로 어깨를 고정해놓긴 했거든요. 이대로 수선을 할 예정인데 아마 이거는 거의 수선을 해서 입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이게 너무 이렇게 아래로 내려와가지고. 하지만 핏도 너무너무 예쁘고 정말 마음에 드는 원피스라서 이거는 한 번 사면 진짜 몇 년은 쭉 잘 입을 것 같아요. 디자인도 그렇게 유행을 타는 디자인이 아니니까 되게 베이직하게 예쁜 옷이고, 근데 다만 뒤에가 허리가 이렇게 파져 있어요. 이렇게. <laughs> 그래서 어 그냥 입으면 약간 속옷끈이 조금 보여가지고 저는 속에다가 그냥 나시에다가 같이 입어주고 있고요. 이렇게만 입으면 그때 당시에는 살짝 추웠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포인트로 하늘 색깔 가디건을 같이 걸쳐줬는데요. 요거는 플로트 제품이고 진짜 너무너무 예쁜 파스텔 컬러의 니트 가디건입니다. 근데 그렇게 소재가 두껍지 않아요. 에어컨 바람 센 데 갈 때 들고 다니거나 봄까지는 정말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가디건이어서 이것도 지금 당장 구매하면 되게 부지런히 자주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월 초에 이렇게만 입었을 때 밤에 되게 추웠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지금 구매하면 딱 알맞게 입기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보면 얘는 이렇게 좀 크롭한 기장감의 가디건인데 핏이 너무 예쁩니다, 이것도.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런 유넥 가디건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너무 예뻐요. 딱 이 원피스랑 입었을 때 허리선에서 끊어지는 라인이 딱 잘 맞아 떨어져가지고 진짜 무슨 세트로 나온 것 마냥 너무 예쁘더라고요. 소매도 되게 길고 단추도 살짝 옅은 브라운으로 들어가 있는 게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그냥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색감도 그냥 딱 완전 이런 파스텔 소라 컬러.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마음에 드는 세트예요. 여러분 이거는 꼭 이렇게 같이 입어주세요. 이 두 조합이 진짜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같이 입는 거를 완전 왕왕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갓성비 패션하울템들을 모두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요. 여름이 좋은 이유는 옷값이 그렇게 비싸지 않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괜찮은 가격대, 너무 싸지도 너무 비싸지도 않은 퀄리티 괜찮은 갓성비 애들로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 여러분들 쇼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